안녕하세요. 축하드립니다.
네.
평상시 때 글을 많이 쓰시나 봐요. 이렇게 가슴에 와닿는 많은 편두통 환자들한테 좀 위안이 되는 글을 같습니다. 좋은 걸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두통이 오기 전에 이제 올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어떤 전구 증상을 드시나요?
저는 뒷목이 뻣뻣해지고 머리에 연기가 가득 찬 것 같은 느낌이 들 때, 아, 또 시작되는구나 하는데요. 사실 이 전조 증상이 힘들다기보다는 전조 증상이 느껴지면 곧 두통이 시작될까봐 혹은 또 약이 듣지 않아서 심각하게 많이 아플까봐 불안해지기 시작하는데요. 이때 제 기분 자체가 많이 힘들었습니다. 이때는 제 모든 감각이 너무너무 예민해져서 하던 일에 집중도 못하겠고 사소한 작은 일에도 이렇게 버겁고 힘듦이 많이 느껴지는데, 그리고 또 주변 사람들한테 짜증을 정말 많이 내게 되는데, 그렇게 짜증내는 제 모습을 보는 게 가장 힘들었습니다.
편두통은 약물 치료 외에 생활 습관 교정이 중요한데 본인은 편두통 극복을 위해서 바꾼 생활 습관이라든지 이런 것이 있을까요?
일단 제가 가장 먼저 바꾼 생활 습관은 규칙적인 생활을 하는 건데요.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고, 그리고 식사 시간도 일정하게 유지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전에는 제가 많이 불규칙한 생활을 했었기 때문에 이 습관만 고친 것만으로도 편두통 빈도가 많이 줄어든 것 같습니다.
신경과를 방문해서 두통 전문가의 치료를 받으셨는데 어떤 측면에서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까?
네, 저는 전문가의 진료가 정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이유도 모른 채 반복되는 두통 때문에 정말 너무너무 많이 힘들었는데요. 편두통 진단을 받고 두통의 원인을 알게 되었고, 그리고 편두통을 예방하고 완화할 수 있는 방안을 알려주셔서 제 마음이 또 훨씬 많이 편해졌습니다.
이번에 CGRP 단클론 항체 주사를 맞으셨는데요. 그 효과는 어땠으며 다른 환우들에게도 권하실 의향이 있으신지요?
네, 저는 이 치료법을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편두통 예방약이 큰 효과가 없었는데요. 저처럼 이렇게 약만으로 부족하신 경우라면 꼭 이 치료법을 시도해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치료 후 편두통의 빈도와 강도가 확실히 줄었고요. 삶의 질 자체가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그래서 자신 있게 추천드립니다.
네, 편두통을 성공적으로 극복을 하셨는데요. 다른 편두통 환우들에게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실까요?
편두통은 단순한 두통이 아니라는 점을 꼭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동네 병원에 가서 진통제 처방받아서 드시지만 말고 뇌사진 찍어봤을 때 아무 이상이 없다는 말에 포기하시지 마시고 신경과에 가셔서 정확한 진단을 받고 치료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치료를 받고 나서 건강하고 행복한 일상을 되찾을 수 있었는데요. 다른 편두통 환자분들도 저처럼 그렇게 되시길 바랍니다.
환우들에게 좋은 말씀 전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